오늘 고등학교 모의고사 치는 날입니다. 아니 진짜, 아니 근데 원래도 이랬어요? 고등학교 모의고사 원래 이렇게 쳤어요? 학교 간지 3일 만에? <laughs> 뭘 치는 거야 도대체 진짜로. 수준평가 같은 거라고요? 좀 빠르긴 한데 항상 이쯤이라고요? 아니 좀 빠른 게 아닌데요? 어제 교과서 받고 오늘 핀 다음에 다음날 시험 보는데요? 중학교 거 본다고요? 아, 그거 언제 있었어요? 원래 있었나? 나도 봤나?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이전에 배웠던 게 3월 모의고사에 나온다고요? 근데 제가 이 말을 하는 게 처음이거든요? 나 땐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제가 이 부조리한 시험에 격노하지 않았을 리가 없는데. 이름이 뭐예요? 이거 이름이? 이거 전국에서 치는 거예요? 3월 모의고사라고 해요? 3월 전국 모의고사? 뭔가 들어봤던 것 같기도 하고. 전국연합학력평가. 이름은 진짜 아주 기가 막히게 멋있게 지어놨어 아주. <laughs> 전국연합학력평가래. <laughs> 아 무슨 다 디비전 요원이야. <laughs> National Union Study Test? 아, study test에서 뭔가 망쳤는데요. 학력을 다른 말로 할 겁니다. 학력 다른 말로 있을걸요? 모의고사는 있었죠. 근데 모의고사는 있었는데 이렇게 빨랐다라는 건 Education? Education power? Education level? 오, Education level. 멋있는데. National Union Education Level Test. <laughs> 오, <laughs> 멋있는데. 오. <laughs> 요원 선발이라고요? 오, 완전 멋있는데? 오, National Union Education Level Test.
National Union Education Level Test.
완벽했습니다, 발음. <laughs> 제가 했던 발음이랑 똑같죠? 아, 영어 잘하고 싶다. <laughs>